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IELTS 스피킹 1강 그 첫 번째 단추를 열겠습니다, 여러분. 네, 1강의 주제는 something new, 바로 경험, experience에 관한 거예요. 자, 스텝 1에서는요, 바로 1강에서는 바로 구성이 중요하다 그랬죠. 파트 2의 speaking에서는 바로 cue card를 받고 그 다음에 바로 구성을 1분간 내가 어떻게 계획해서 speaking 할 것인지 이 계획이 중요합니다. 그 계획에 대한 어떻게 구성할 것인지에 대한 다이아몬드 스피치를 배워보고요. 바로 파트 2, 파트 2가 아니고 죄송합니다. 스텝 2로 가서는 바로 실제로 샘플 어떤 게 아주 모범 답안인지 그 다음에 이어가서는 2강에서 이어서 가거든요. 2강은 바로 내용 변환, 여러 가지 주제로 내용이 어떻게 변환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ready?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을 열겠습니다. 바로 IELTS Speaking 1강 Experience. Step 1. 네, cue card를 받았을 때 그것을 어떻게 구성해야 되며 실제로 샘플로 내가 무엇을 얘기하기 전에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지에 대한 구성이 있어야 여러분이 토픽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래서 전략적으로 여러분들이 계획대로 하는 speaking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와 함께 cue card를 받았을 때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그 1분간의 준비 시간이 있습니다. 실제로 말하기 전에 1분간의 준비 시간 동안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한번 부터 알아보고 스텝 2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so today's cue card is describe something new or exciting. 뭔가 새롭거나 그 다음에 exciting했던 어떤 것을 묘사해봐라 라고 하고 있어요. You see the instructions below. 밑에 보면 항상 그 질문 밑에 지시사항들이 있어요. 여기 있는 정보를 꼭 넣어줘야 여러분들이 감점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지시사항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What you did. 처음에 여러분이 새롭거나 아니면 아주 exciting 했던 것 중에서 그것이 무엇이었는지 되겠죠. So here, what you did and where and when you did this. 이것을 그러면 언제 그리고 어디서 했는지 where and when.
Who you did this with, 누구랑 같이 했는지, 이 활동이나 아니면 이것들을 누구와 같이 했는지를 정보를 넣어줘라. Who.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요? Why this was exciting. 이것이 왜 특별하게 새롭거나 아니면 exciting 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넣어라가 되겠습니다. 자, 이 정보를 내가 speaking을 보통 2분 정도 하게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이 이거를 계획한 대로 스피치를 하려면 이 정보들을 내가 어디에 어느 부분에 위치시켜야 되는지를 먼저 계산해 두고 그리고 speaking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you see the triangle speech here. 자, 여기서 보면 지금 삼각형 speaking이 보이시죠? 삼각형의 앞부분은 내용상 내용이 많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아랫부분은 내용이 많죠. 자, 아랫부분에 좀 더 구체적이고 그 다음 중요한 정보가 언급해야 되고요. 처음에는 introduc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이 활동에 대해서 간략한 정보 있죠. 그런 것들은 초반에 여기에 introduction에 넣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밑에 아래의 지시사항 중에서 어떤 것이 적합할까요? 그렇죠. What you did. 첫 번째 내가 무슨 일을 했고 where and when, 언제 어디서 그걸 했으며 who, 누구랑 같이 했는지에 대한 정보는 간략하잖아요. 이 간략한 정보를 바로 앞부분에 넣겠다라고 계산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네. 자, 그 다음 본론적으로 지금 여기 비대한 부분. 이 비대한 부분은 구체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내가 했던 활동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언급하겠다. 일단 이 what에 대한 구체적으로 언급해야 되는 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why this was new or exciting. 왜 이것이 내가 선택하기로 새롭고 나에게 exciting 했는지에 대한 정보는 좀 구체화돼야겠죠. 그 부분은 같이 마지막 부분에 언급하는 것이 계획성 있게 이렇게 구성을 하셔야 여러분이 speaking을 하실 때 실제 면접관 앞에서 speaking 하실 때 토픽에서 벗어나지 않고 그리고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을 확률을 높이는 그렇게 계획된 스피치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이런 스피치의 구성에 따라서 내용을 어떤 내용을 하는 것이 적합할지 한번 샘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tep 2. Alright, step 2. 네, step 2는 바로 모범 답안이 되겠습니다. 방금 아까 스텝 1에서 배웠던 그런 구성에 맞게 우리가 적절하게 이 질문에 대한 컨텐츠가 필요한 부분이죠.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where, when, who 그리고 what의 정보 기억나시죠?
A few months ago, I went skiing with my friends. 자, 첫 번째 보면 첫 번째 문장이 바로 when과 what과 who가 되겠습니다. 언제 무엇을 누구와 함께 했는지 아주 간략한 정보가 되겠죠. 그래서 몇 달 전에 나는 나의 친구들과 스키를 타러 갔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 what은 바로 질문이 뭐였죠? Something that was new or exciting. 뭔가 새롭거나 exciting 했잖아요. 자, 이 바로 질문에 나와 있었던 내용을 이것에 대해서 paraphrasing 하는 것이 아주 좋은 점수를 받습니다. 자, 그러면 It was the first time I skied. 내가 이 스키 탄 것은 처음이었다. 지금 아까 처음에 언급했던 그 질문에 나와 있었던 새롭다는 그 내용을 지금 문장으로 내가 paraphrasing해서 나의 speaking이 뭔가를 베껴서 가져온 게 아니라 내가 그걸 이해했고 나만의 언어로 표현했다는 것을 어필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A friend of mine knows a lot about skiing. So he took us all to Beartown Ski Resort in Seoul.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은요. 바로 나의 친구 중 한 명이 이 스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서 그래서 그가 우리를 모두 그 베어타운 리조트로 데려갔다가 되겠죠. 자, 이 문장은 지금 지시사항에는 없었던 그 정보지만 지금 내가 어떻게 해서 가게 됐는지 거기에 대한 새롭게 추가된 정보 이런 것들도 내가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한 나만의 전략이 되겠죠. 자, 그래서 친구 중에 한 명이 스키에 대해서 잘 알아서 그가 우리를 여기로 데려왔다. 그래서 여기 뭐죠, 여러분? Where에 대한 정보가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 본론적으로는 제가 뭐라고 그랬죠? It's about the skiing, right? 스키 타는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내가 실질적으로 가서 묘사 부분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 부분은 본론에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First, I learned the basics like how to turn and stop. 네, 그렇죠. 처음이다 보니까 지금 나는 어떤 기본을 배웁니다. 이런 부분은 아주 적절하게 유기성 있게 연결이 되죠. 자, 예를 들면 like 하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How to turn and stop. 그렇죠. 스키니까 어떻게 돌고 어떻게 멈추는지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기본을 배웠다가 되겠죠. 그래서 방금 위에서 언급한 그 what, 내가 선택한 what이 뭐죠? 바로 스키잖아요. 그 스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묘사되는 부분이 본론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I thought I could learn skiing fast, but it was easier said than done. 자, 뭔가 새롭기 때문에 우리가 경험해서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건 뭐죠? 나는 처음에 눈에 보기에는 쉽게 보이잖아요. 쉽게 보이지만 실제로 했을 때는 어려웠다. 이런 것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면 좋겠죠. 그래서 실제로 내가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이런 부분이 뭐죠? 문장이 I thought I could가 되겠습니다. I thought I could learn skiing fast. 아주 빨리 내가 스키를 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But it was easier said than done. 네, easier said than done 집중해 주세요. 바로 행해지는 것보다 말해지는 게 더 쉽다. 영어로는 이렇게 표현되고 있지만 실제로 우리는 어떻게 얘기하죠? 실제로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해보니까 어렵더라. 이런 말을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지금 주제가 뭐였습니까? Something new 기억하시죠? 새로운 것에 관한 연관된 표현이 자꾸 나와줘야 그거에 대해서 논리성을 갖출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I kept falling and falling. <clears throat> 네, 계속해서 넘어지죠. 그래서 지금 뭔가 새로운 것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새로운 것을 했을 때 내가 묘사하는 부분, 내가 직접 한 거지만 삼자가 봤을 때 그것이 그림으로 그려져야 그것이 바로 묘사의 핵심입니다. 지금 보면 계속 넘어지는 거 그림으로 그려지죠. 그걸 표현하고 있어요. I kept falling and falling. It wasn't easy to stay balanced. 네, 밸런스를 맞추기가 되게 쉽지 않았다고 해서 지금 이 본론의 문장은 바로 스키 타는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묘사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기억나시죠? 정보 뭐였죠? Why this was new or exciting. 이것이 왜 exciting했고 새로웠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느낌이 들어가면 마무리가 좋을 것 같아요. It was exciting and dangerous at the same time. 자, 그 지시상에 나와 있던 것은 exciting만 나와 있었지만 우리의 감정에 대한 부분은 형용사로 저희가 표현되죠. 그래서 감정은 공존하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여러 형용사를 같이 써서 나의 어휘력을 어필하는 게 또 좋은 방법입니다. It was exciting and dangerous at the same time. 동시에 아주 exciting했고 위험했다라고 하고 있어요. 스포츠니까 관련된 게 뭐죠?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어떤 형용사, dangerous. Navigating through other skiers wasn't easy for me. 자, 좀 더 또 description, 좀 더 묘사로 들어가 볼게요. 왜 어려웠는지 그리고 왜 dangerous를 했는지에 대한 구체성이 언급하면 좀 더 유기적으로 연결이 잘 됩니다. 그래서 navigate through other skiers. 다른 스키를 타는 사람을 통해서 비켜나가는 걸 어떻게 표현하죠? Navigate through other skiers. 그런 것이 쉽지 않았다고 해서 지금 묘사되고 있죠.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바로 그림으로 그려져야 된다는 게 바로 묘사 파트의 핵심이라는 거. 자, 마지막 I nearly collide with other skiers. 거의 다른 스키 타는 사람들과 내가 부딪힐 뻔했다. 그래서 collide 하면 충돌하다, 부딪히다예요. 자, 마찬가지로 지금 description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I enjoyed skiing though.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키 타는 것을 즐겼다. 그래서 exciting에 대한 관련 형용사를 지금 내가 해서 마무리 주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지금 enjoy를 쓰고 있다는 거.
자, 다시 정리해 보면 지금의 모범 답안은 정확히 지금 1분간의 준비 시간 동안 계획한 대로 speaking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2분간 내가 혼자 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경우, 많은 수험생들이 얘기하기로 바로 2분간 오래 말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내가 말을 하다 보니까 주제랑 어긋나는 토픽에 벗어나는 경우를 말해서 감점이 되더라. 이 두 부분을 커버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구성해서 구성한 대로, 내가 구성한 대로 스피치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 그래서 지금 정보가 뭐였죠? What, where, when, who. 무엇을 언제 어디서 누구하고 했는지 이 간략한 정보는 뭐죠? 앞부분에 위치시킵니다. 그 다음에 마음속으로 본론적으로 이 바로 description, 그림 부분은 있죠. 그림을 그리게 해주는 그런 스피치. 그래서 description 묘사잖아요. 그런 구체성은 바로 본론에서 이루어진다. 그리고 마지막 why this was exciting. 왜 이것이 exciting 했는지 그 바로 why는 바로 feeling과 관련될 수도 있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마지막에 중요한 정보 그리고 좀 길어지는 정보는 마지막에 위치시켜서 마무리를 하는 게 전략적인 파트 2의 스피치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트 3에서는요. 방금 배웠던 이 샘플에 나왔던 중요 표현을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스텝 3. 자, 스텝 3 expression. 방금 스텝 2에서 배웠던 그 샘플에 나왔던 중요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 went skiing with friends. 자, 문법이 틀려도요, 감점입니다. Speaking에서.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I went to ski. 에 틀린 거죠. 바로 go ing, 뭐뭐 하러 가다. 이렇게 해서 지금 go ing로 표현을 해야 되는 게 적절한 표현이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It was the first time I skied. 기억나죠? 뭐 내가 했던 게 처음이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I did it for the first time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고요. 바로 It was the first time 주어 동사의 형태를 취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동사는 과거니까 과거형이 바로 핵심 포인트가 되겠고요. 그 다음 number 3. He took us all to a ski resort in Seoul. 그가 우리를 데려갔다 어디로. 그래서 그 과정을 어떻게 가게 되는지에 대한 정보 기억나시죠? 그래서 take A to B. A를 B로 데려가다. 그래서 took us all to a ski resort 부분이 지금 활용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number 4. 아주 중요한 표현이라고 그랬죠. Something new. 뭔가 새롭거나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바로 easier said than done. 실제로 해보니까 어렵더라. 이런 부분이었죠.
자, 그 다음 number 5. Number 5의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keep ing가 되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계속 하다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서도 지금 ing를 to부정사로 적거나 아니면 동사 원형을 적어서 문법적인 오류를 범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speaking에서도 감점이라는 거. 그래서 I kept falling and falling 보이시죠? Ing를 해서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으셔야 되는 거. 자, 그 다음 마지막 6번 되겠습니다. It wasn't easy to stay balanced. 네, 밸런스를 유지하는 게 어렵죠. 마찬가지로 지금 stay 형용사입니다. 어떠한 상태로 유지하다. Stay balanced. 밸런스를 유지한 상태. 그래서 stay balanced. 이 부분도 문법적으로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마지막 I enjoyed skiing though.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키를 타는 것을 즐겼다. Enjoy ing. 잘 알고 계시죠? 그 부분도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아야 감점이 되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러면 2강에서는요. 지금 봤던 샘플, 네, 샘플을 바로 내용 변환을 해서 실제로 또 어떻게 내용이 변환이 돼서 수험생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그리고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여러분의 경험에 맞게 어떻게 내용 변환될 수 있는지 바로 2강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